이게 뭐야? <laughs> 알아야 풀지? 음, 아, 덕분에 아빠 엄마가 얼마나 싸우게 됐는지 알 수 있었다. 얘는 얘대로 뭔가 스트레스가 있었고, 음, 흔들리는 거에 대해서 뭐라 안 하는 게 난 더 신기한데? 지금 일로 가서 그러면 이쪽이다. 이거 주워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러네. 그러면 이걸 틀어보는 거지. 웨딩. 아, 아, 이거 이렇게 눌러서 순간이동되면 얼마나 편할까요, 진짜. 이거 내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 <laughs> 와. 아니, 순간이동해도 사실 뭐 어딘지 어- 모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대충 짐작해서 딱딱딱 찍으면 바로바로 방이 나올 텐데, 이걸 하나하나 다 간다는 게, 아, 바로 여기구나. <laughs> 바로 여기네요. 나오려나? 어, 이거 공포인가? 이거 주제가 공포라고는 못 봤던 것 같은데? 와우. 여기 있다. 테스트기. 응? 이게 다야? 여기에 대한 아무런 말이 없네요. 그럼 잠깐만. 지금 술만 없는 거죠? 냉장고에 술이 있겠네. 그럼 저 집 모양은 대체 어디서... 일로 가서 여기 문이 있는... 아, 여기. 어? 맞다. 어? 별로 안 어려운 것 같네? <laughs> 잘 가다 보면은 난 매일 아침 신문을 가져오는 일을 맡았지만 신문을, 신문을 읽는 사람은 없었어. 아, 와, 이 애도 좀 스트레스 많았겠다. 엄마 아빠만 그랬던 게 아니라 애도 좀 그랬을 것 같은데? 여기도 뭐가 있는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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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무조건 가야 된다.
안 되네. 그럼 난 여기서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지? 교회에 더 잘 어울... 어? 로고! 아! 설마. 음, 샴페인 잔. 어? 바, 갑자기 이거 내용이 바뀌었어요. 야, 이거 괜찮은데, 게임? 근데 잠깐만요. 이게 지금 내가 아까 그 냉장고가 어디 있었을까? 보자. 얘는 아까 무슨 이 밑에 얘는 뭐야? 아, 그리고 얘는 아까 어... <laughs> 뭐였더라? 됐다. 와우. 와, 소리 줄이기 잘했다. 좀 큰 것 같더라고요, 소리가. <laughs> 작진 않은데. 엄마가 술을 많이 마시는 것보다 술을 너무 잘 숨기는 게 더 큰 문제일지도 몰라. 십육. 다 모았다. 이제 그러면 어, 나 대충 길을 외운 것 같아. 아닌가? 아닌가 보다. 음, 이거 대체 어디 있을까? 어, 여기 있다. 이게 십육이었거든요? 얘가 십육. 그리고 약이 오십. 이건 이라는 소린가? 아, 십일! 그러면 십육, 오십, 십일? 오, 딱이다. 됐다. 뭐가 있을까? 술? 부모님 칠십, 침실 열쇠야. 무슨 집이 감옥보다 더 보안이 철저한 것 같아. 응? 안 없어지네요? 왜 안 없어지지? 그러면 난 거기로 어떻게 가야 될까? 그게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 그래, 그래. 올라가야지. 여기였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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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오. 어렸을 때 악몽을 꾸고 왔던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온 것 같아. 갑자기 노래가 나오네요? 이상해. 안쪽이 바깥보다 더 추운 것 같아. 이게 열어지지가 않네? 헉! 와. 아니, 이렇게 힘들었다고? 말도 없이 이사를 간다? 응? 아, 그냥 엄마 혼자. 헉! 액자에도 사진이 없어. 이게 지금, 아, 이쪽으로 갈 수 있구나. 왜 나무가, 어, 얘를, 왜 이래? 얘를 빼, 어, 왜, <laughs> 얘를 빼야 되구나. 어, 얘 또 왜 이래? 어? 무섭게. 레버? 어, 이거 뭐지, 이거? 아, 문손잡인가? 아까 그거? 뭐지, 이거 상처가 나 있는데요? 야, 되게 우울하다. 이거 게임 자체가 힐링이 <laughs> 아니네? 아니, 뭐 스토리만 보고 힐링할 것 같다는 생각은 안 했지만 지도가 어디 갔죠, 얘? 그냥 누르니까 나오네? 이게 어디 갔어? 갑자기 왜 이렇게 됐지? 이게 아까 이거 같다. 아무것도 없어. 지평선도 바람도 꼭 아직 세상이 만들어지지 않은 것 같아. 높이 매달아두면 포식자가 건들지 못한다고 아빠가 그랬지. 그런데 여긴 야생동물이 없지 않나? 음... 뭐가 매달려 있는데? 여기를... 왜 엄마는 나랑 아빠가 캠핑하러 가는 걸 싫어했을까? 집을 독차지할 수 있으니 좋았을 텐데. 얘는 엄마를 별로 안 좋아했나? 음... 저걸로 설마 아까 그 나무를 한다는 건 아니겠지? 이게?
안 되네요. <laughs> 그럼 잠깐만. 여긴 다 갔는데. 응! 아, 내가 처음에 아까 안 눌러본 게 좀 많았구나. 뭐지 이거? 아, 아까 다 봤고요. 응? 몇 년 전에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엄마가 가지고 있었나 봐. 가짜 털처럼 촉감이 이상해. 마치 아득한 기억 속 물건을 재현한 것 같아. 중요한 거는 그냥 이렇게 뜨긴 뜨구나. 꼭 뭔가 되는 게 아니더라도. 여기는 뭐 없네? 음, 어? 여기 어디지? 아, 여기. 그래. 여기가 있었지. 와, 좋지 않은데? <laughs> 어, 고작 한 걸음 나왔을 뿐인데 천 시간도 넘게 비행한 느낌이야. 이막, 교회, 한 시간 후. 이거 왜 이거 폴리스 라인이 아닌가? 그냥 공사 그건가? 마치 만들다만 우리 집 같아. 만드는 중인가 보다. 진짜 문도 아니야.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어. 뭐든 집에 있는 것보단 나을 거야. 음, 뭘 해야 되는 건가? 어, 뭐야? 아니, 비었네? 네 개밖에 없네요. 이게 뭐지? 목격자 증언? 나머지는 못 읽겠어. 엄마는 날 임신했다는 게 기뻤을까? 아니면 그때부터 모든 것이 두려웠을까? 냄새가 끔찍해. 엄마는 어떻게 여기 그렇게 오래 앉아 있었지? 오래된 와인병과 개똥? <laughs> 이보다 더 고약한 냄새는 없을 거야. 음, 이렇게 얼어붙은 흙 속에 있었으니 엄청 추웠을 거야. 어, 뭐야? 뭐야?
이 빨간색이 그러면? 어허, 지금 여기 있다는 것 같은데요. 처음 집, 아까 거기, 여기, 여기. 아, 이게 처음 집인가? 음, 우린 개를 안 키웠는데 내가 태어나기 전에 키웠나? 왜 말해주지 않았지? 근데 이건 개가 아닌데? 이건 뭐야? 왜 새 집을 사람이 사는 집과 비슷하게 만드는 걸까? 새들이 우리를 부러워한다고 생각하기라도 하는 것처럼 말이야. 이 안에 뭐가 있는데 안 눌러지네요? 된 건가? 응! 처음 집이 아니다. 아이나 동물이 건드리지 못하게 높이 매달아놨어. 이거를 자르는 건가? 음, 이걸로 아까 호스 하면 되겠다. 전부 나를 위해 짓다가 마무리하지 못한 것 같아. 나가는 길이 있을지도 몰라. 아... 응? 이 위에서 나오네? 약인 건가? 오, 잘 만들었다. 다진 고기를 말린 것 같은 냄, 이상한 냄새가 나. 새 먹인가 본데요. 그럼 잠깐만. 이게... 아, 잠깐만. 여긴 건가? 이렇게 보면은? 아, 아닌가? 지-, 지금 갖고 있는 게 이거 또 있네? 아, 이거 다 모아두고 있는 거지? 여기서는 됐고. 어, 여기. 새. 와우. 반으로 부러진 게 아니라 잘려있어? 그럼 하나 더 찾아가지고 얘한테 주는 건가? 그러면 그 빨간색이 이게 이건가? 이걸 말하는 건가? 약간 그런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뭐지 이거? 어? 와, 이거구나. 그 빨간색이 이거였네. 그냥 그래픽이 까만 건가 했는데. 응? 헉! 뭐야? 응? 와, 이게 되게, 이게 진짜 스토리가 <laughs> 죽음 상실 정신건강이란 얘기를 하는 것 보니까 진짜 그런가 본데? 경찰? 이 동네에? 경찰이 올 만한 동네는 아닌데. 이 개는 날, 발, 날 반겨주는 유일한 존재였어. 적어도 난 그렇게 느꼈지. 음... 저격수가 나오던 끔찍한 영화가 생각나. 군인들이, 군인들이 이 땅에 엎드려? 어... 어? 이거 하트가 왜 여기에? 오, 신기한데. 오. <laughs> 아까 나무에 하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통이 흔들린다고? 이게 혹시... 아빠 엄마는 계속 함께 할까? 아니, 계속 함께 행복할 수 있을까? 동그란 게 들어갈 만한 구멍이 보여. 혹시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건가? 그러면 얘가 어딜 가리키고 있겠네요? 음... 어? 더 있나 본데? 이렇게 길 한복판에 두면 너무 위험하잖아. 어? 거울? 여기? 우리 집 근처에 사는 여자야. 정확히 어디더라? 무슨 사고가... 유모차? 가격표가 그대로 붙어있는 새 물건이야. 설마 안에 아기는 없었겠지? 음... 응? 뭐지? 이게 어떻게...
얘가 아, 이게 맞는 건가? 음... 잠겼는데 열쇠 구멍 대신 이런 둥근 모양만 있어. 이게 그거네. 튼튼해 보이지만 걔는 없는 것 같아. 장난감 같은데 조금 섬뜩하네. 음, 지금 안 가본 데가 더 있는 것 같은데. 보안이 철저해. 잠금 장치가 여러 개 달린 문부터 강화 유리를 쓴 창문까지. 밤에 불안해서 잠을 잘 못 자나? 어? 안에가 보인다. 응? 여긴 멀쩡한데요. 여기는 왜 이런 불빛이 나오지? 그 경찰... 갓난아이용 침대인데 주변에 기저귀가 없어. 아직 아이가 안 태어났나? 와, 이 게임 되게 괜찮다. 잘 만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너무 무서운데 자꾸. <laughs> 이거 꽂으면은... 아, 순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떤 순서지? 사람이죠? 이게 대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아니야? 무슨 순서가 있는 것 같은데?